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이상한 친구에게 시달렸었습니다. 제가 아이돌 덕질을 하는데 별로 인기 있는 아이돌이 아니라서 주변에 같이 덕질할 친구가 없었어요. 그때 지혜를 만났죠. 지혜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덕질한다고 해서 급격하게 친해졌어요. 근데 애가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성격이 좀 꼬여있다고 해야 하나? 예를 들면 다른 애가 매점에서 빵 사먹는 거 가지고 왜 갑자기 내 앞에서 빵을 사먹어? 지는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찐다고 자랑하려는 건가? 아, 부럽다. 좋겠네 아주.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제가 다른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오면 너 아까 걔네랑 무슨 얘기했어? 내 뒷담 깐 거지? 희덕거리고 재밌어 보이던데? 라면서 이상하게 생각했고, 이럴 때면 저는 아니야, 내가 너 뒷담을 왜 해? 그냥 잡담하고 논 거야. 진짜야? 당연하지. 내가 왜 그런 거짓말을 하겠어. 매번 지혜를 달래줘야 했어요. 애가 좀 피곤한 면이 있었죠. 그래도 속에 상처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 안타깝게 생각했죠. 그리고 같이 덕질할 친구가 별로 없기도 했고요. 아무튼 지혜랑 같이 열심히 덕질을 했죠. 이번 뮤비 진짜 잘 뽑히지 않았냐? 멤버들도 완전 잘 나왔어. 그러게. 근데 인기 많아지면 연애도 하겠지? 그건 좀 슬퍼. 그건 그래. 연애 어쩔 수 없다 해도 들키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덕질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지혜랑 점점 친해졌어요. 그러던 중 저는 운 좋게 그 아이돌 팬사인회에 가게 됐어요. 아쉽게도 지혜랑 같이 가진 못했죠. 저는 멤버들한테 웃음을 주고 싶어서 특이한 모자를 쓰고 갔어요. 근데 긴장돼서 제대로 대화도 못했죠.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요. 아무튼 그렇게 첫 번째 팬사인회가 지나가고 한 두 달 후? 그쯤에 또 팬사인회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때는 지혜랑 같이 갔죠. 이번에도 특이한 모자를 쓰고 갔는데 놀랍게도 멤버들 중에 제 최애가 저를 알아본 거예요. 저는 너무 기뻤죠. 그리고 떨지 않고 대화도 했어요. 덕분에 너무 행복한 팬사인회였답니다. 근데 집에 가는 길에 지혜 표정이 안 좋았어요. 저는 제 첫 팬사인회처럼 지혜도 어버버버거려서 속상해서 그런가 생각했어요. 그래서 괜찮다고 그럴 수 있다고 위로해줬는데 갑자기 저한테 퉁명스럽게 말하는 거예요. 너 사이 좋아 보이더라? 아니, 뭐 사이 좋을 것까지야. 저번에 한번 왔었으니까 반가웠나 봐. 좋기는 좋겠어. 난 제대로 얘기도 못했는데. 속으로나 비웃었지? 뭐? 내가 왜? 너 나한테 거짓말 안 한다며. 솔직히 말해. 아, 혹시 설마 둘이 그런 사이인 건 아니지? 아니, 농담인지 진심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보니까 당황스럽고 너무 화났어요. 그래서 지혜한테 농담으로라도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진짜 기분 나쁘다고 그랬더니 웃기고 있네. 야, 그냥 솔직히 말하라니까? 저번에 멤버들이 연애도 들키지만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더니 이거 위험하네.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왜 혼자 이상하게 해서 그래?
아무튼 다른 팬들 기만하지 마. 네가 뭐라도 된 것처럼 굴지 말고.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너무 어이없었어요. 제가 진짜 아니라고 몇 번이나 말했는데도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어요. 결국 그 친구랑 서서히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같이 덕질할 땐 재밌었는데 제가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